우크라이나군 공격용 드론이 카스피해의 러시아 해군기지를 공격했습니다. 칠 일 소셜미디어 상에는 카스피해 연안 다게스탄 지역 러시아 해군기지에서 러시아군 미사일 함선이 드론의 공격을 당하는 순간의 영상들이 게재됐습니다. 이번 공습은 육 일 오전 일곱 시경에 이뤄졌으며 우크라이나 국경으로부터 약 천오백 킬로미터 떨어진 카스피해까지 우크라이나군의 공격용 드론이 러시아의 방공망을 뚫고 날아와 함선들을 타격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 영상에는 드론의 공격으로 러시아 군함의 거대한 폭발과 화재가 발생했으며 놀란 선원들이 몸을 피하는 혼란스러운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. 이번 공격으로 러시아 미사일 함선 타타르스탄과 다게스탄 등 최소 두 척의 함선이 피해를 입었으며 소형 함선 몇 척도 손상됐을 가능성이 있다고 알려졌습니다. 우크라이나군 소식통은 아침 시간 자폭 드론 네 대를 동원, 러시아 영토 깊숙이 위치한 카스피해 해군기지를 처음으로 장거리 타격했다면서 이 과정에서 러시아 군함 세 척이 파손됐다고 밝혔습니다.